안녕하세요. 또 다른 농장으로 왔지요. 만병초. 만병초가 아주 한창이네요. 한창입니다. 이렇게 진한 색상 우리나라에서는 못 봤는데 노지 활동이 안 되는 것 같던데 여기는 날씨가 추운데 노지 활동이 돼요. 우리 한국 날씨하고 똑같거든요. 여기가 조금 더 춥다고 그러고 좀 늦게까지 겨울이 길다고 그러고. 아이고 예뻐라. 만봉, 만병초가 눈에 싹 들어오는데요. 보라색도 있고요. 박태기나무가 수양도 있네요. 이렇게 수양 박태기나무, 수양 때죽나무. 얘는 무엇인가요? 예쁘네요. 노지 활동은 안 되겠지요? 참 예쁘네요. 얘도 예쁘네. 도단이 많이 있네요. 도단, 도단, 빨간 도단이네요. 얘는 꽃이 노랑, 이름은 모르겠고요. 조팝같이 생겼어요. 나무는 조팝 이파리 같이. 이름을 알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또 다른 예쁜 철쭉이네요. 철쭉꽃이 예쁘네요. 엄청 예뻐요. 한국에 들어오면 사야겠네요. 예쁘네요. 정말 예쁘네요.
고단도 무지무지 크고요. 아, 이 꽃도 진짜 예쁘다. 이름 알아가지고 올려드릴게요. 색상이 약간 다르네요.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웠어. 아, 너무 예쁘다. 너는 누구니? 얘도 피워주면 너무 예쁘겠지요? 아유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참 예쁘네요. 아, 너무 예쁘다. 어머, 빨간 잎 박태기나무. 빨간 박태기나무 예쁘네요. 꽃도 예쁘다고 그러네요. 무늬 산딸나무. 이것도 무늬 산딸나무. 지금 스프링클러를 돌려가지고 꽃 있는 데를 못 들어갑니다. 이제 껐다. 스프링클러 껐어요. 박태기 너무 예쁘다. 나 박태기 별로 안 좋아했는데. 이상입니다.